그럼 저희 일 위, 대망의 일 위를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이런, 근데 이 친구를 제가 일 위로 꼽았다고 선생님이 뭐라고 할 것 같아요.
응. 진짜 뭔, 뭐지? 오.
일단 블랙이 아니고 선생님이 엄청 편했어요.
아, 근데 되게 편해 보이긴 한데.
이 친구는 정말 편했고 저처럼 큰 가슴을 가진 사람들은 사실 이런 브라면은 그냥 집에서 맨날 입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제가 좋아하는 모든 사방을 가려, 네, 감싸주고 레이스도 레이어드가 되어 있고, 그리고 가슴이 여기저기 튀어나가지 않게 좀 짱짱하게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그게 가장, 제가 저런 애들을 특히나 못 입는 이유는, 겉에 못 입는 이유는 걸을 때마다 가슴이 출렁거리거든요.
응. 감싸주는. 응. 음. 진짜 어, 편하긴 되게 편할 것 같아.
그게 되게 꼴 보기가 싫어요.
음.
근데 이거는 걸을 때 이렇게 막 잡아주니까 그래서 더 좋았던 부분이 있고, 제가 네, 네, 기장도 그렇고 맞아요.
잡아주고. 맞아. 딱 우현 씨 좋아하는 이 옆에 기장도 우리 어, 큰 가슴용.
그리고 여기 앞에 이거 없는 거, 그런 부분이랑 여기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또 모아주기도 잘 모아주더라고요.
맞아. 근데 조금 조금 저는 여기가 햄 라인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?
그건 그래요.
음, 여기가 밴드가 다 사방으로 엉덩이에 돼 있으면 그 볼록볼록한 그 엉덩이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아쉬운데 그냥 전체적으로는 그냥 되게 편하게 입을 것 같은?
네, 맞아요. 맞아요.
음.
그리고 이 후크 부분도 되게 좋아요.
음.
왜냐면 사이즈를 맞출 수 있으니까.
음.
다른 브라렛 같은 경우에는 후크가 없는 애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근데 후크가 있으면은 사이즈를 맞출 수 있으니까.
음.
그래서 네,
근데 약간 이런 뭐라 그러지? 적색? 약간 뿔찌레한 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냥 이렇게 옆에, 옆에만 있어도 뿔찌레한 게.
맞아요. <laughs> 제가 약간 이 붉은 계열이나 오렌지 계열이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칼라 때문에도 다 입었을 때 이쁜 걸 고른 거니까.
어. 아.
네, 그래서 이 친구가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
아.